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곤괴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봉양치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저희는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거듭난 성도들, 의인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셨는데 영생에 들어갈 우리 형제자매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양과 염소의 비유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말씀을 오해합니다. 그러니까 영생에 들어가려면 지극히 적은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기독교인들이 이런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냥 예수님만 믿는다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구나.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들을 마시우고, 또 병든 자들을 돌아보고, 옥에 갇힌 자들을 위로하고, 이렇게 선행을 많이 해야만 영생에 들어가는구나 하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톨스토이 같은 분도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는 그 유명한 단편을 써서 그 단편 소설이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줬죠. 정말 이렇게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면 영생을 얻지 못하는가. 그렇다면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어떻게 낙원에 들어가게 됐을까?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강도짓만 하고 못 쓸지만 하다가 십자가 못 박혀 죽게 됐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런 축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아주 혼돈스러운 겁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으면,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천국 영생을 얻는다라고 교회에선 배웠는데, 또 이런 말씀을 보면 너희 가운데 지극히 적은 자에게 사랑을 행치 아니하면, 자비를 행치 아니하면 너희는 영벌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헷갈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마음속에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만은 또 자비도 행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믿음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는 그 십자가의 피를 믿는 믿음과 또 가난한 이들을 돌보는 자비를 행하는 그 삶을 겸해야 되는구나. 믿음과 행위가 같이 합쳐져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연중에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하지 않았냐. 그냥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해도 행함이 따르지 않은 믿음은 아무 소용없다. 여기 딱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여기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생에 들어가려면 죄가 없어야 됩니다. 첫째, 의인들은 영생에. 의인이 누굽니까? 의인은 죄가 없는 자들이에요. 그러면 우리 인간이 스스로 노력해서 죄가 없을 사람이 있느냐? 우리 인간은 절대로 스스로는 죄를 벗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 자기 몸을 한 영원한 제물로 드리신 우리 주님의 한 영원한 제사를 믿음으로 우리가 단번에 거룩하게 돼서 흰눈같이 죄사함을 받고 의인되는 겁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한 겁니다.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 구원은 성립되는 거다라고 로마서에서 말씀하죠. 행위로만, 우리 행위에 의해서 우리가 의롭게 될 자는 아무도 없어요. 여기 가장 너희 가운데 가장 적은 자에게 행한 것이 나에게 행한 거다. 또 너희 가운데 가장 적은 자에게 행치 아니한 것이 나에게 행치 아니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부분에 만일 이것이 우리 인간의 그 선한 행위를 말한 거라면 어느 누가 자신 있게 예, 저는 정말 평생을 다른 사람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살았습니다 라고 말할 자가 누가 있겠어요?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한다고 해도 정직한 사람이라면 아무도 이 말씀 앞에 예, 제가 우리 가운데 가장 적은 자에게 늘 사랑을 베풀고 나를 희생해서 그를 먼저 돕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면서도 주눅이 들어서 사는 겁니다. 늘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첫째로 알 것은 우리 주님이 마지막 때에 키고 큰 보좌를 베풀고 모두를 일으켜서 심판하실 때에 사실은 그 부활은 두 번 있습니다. 의인들의 부활이 먼저 있고, 그리고 천년왕국 후에 죄인들의 부활이 있습니다만은 성경은 영적으로 이 둘을 지금 한꺼번에 다루시는 거죠. 자, 마지막에 주님 앞에 의인들은 심판이 없습니다. 심판은 죄에 대해서만 있는 거기 때문에 죄가 없는 곳엔 심판과 저주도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허물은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실 때 예수님이 다 가져가셨습니다.
물과 피로 임하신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 인류의 죄화물을 요단강에서 인류의 대표자에게 세례받으실 때에 예수님이 다 넘겨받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셔서 흘리신 피로 다 이뤘다 하시기까지 깨끗이 갚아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육신을 입고 오셔서 물과 피로 임했습니다. 요단강물에서 받으신 세례와 십자가의 피로, 이 세 가지 증거, 성령의 증거와 물의 증거와 피의 증거로 우리들을 일방적으로 완전하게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베푸신 진리의 복음, 성령과 물과 피가 합하여 하나인 복음, 증거하는 이가 세 분이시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니라. 이 진짜 복음, 성경들의 복음 믿는 자는 죄가 없습니다. 우리 쪽에서 무슨 잘나고 뭐 열심히 믿고 우리 쪽에서 뭐가 정말 인정받을 만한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난 지옥 가에 마땅한 자입니다. 지극히 적은 자가 돼서 나는 모든 사람 중에 만물에 찍기만 못한 자입니다. 나는 비참한 존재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노라라고 고백한 것처럼 정말 가장 적은 자가 돼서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주시라고 간구할 때 주님께서는 진리의 복음으로 우리를 만나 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흰눈같이 씻어주시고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겁니다. 의인 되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성립되는 겁니다. 부르시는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아들의 그 물과 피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셔서 누구든지 주님이 자기에게 베풀어 준 이 온전한 구원의 역사를 믿음으로 단번에 의인되는 겁니다. 그렇게 의인된 다음에는 나 같은 자를, 지옥가에 마땅한 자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이 돼서 자기도 이 구원의 사랑을 전파하는 겁니다. 자기도 이 진리의 사랑을 전해주는 것, 그 일을 위해서 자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기 지극히 적은 자는 누구냐? 정말 자기가 얼마나 비참하고 저주받을 자인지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바라는 자를 말해요. 자기 의가 전혀 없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을 자들, 이 지극히 적은 자들에게 먼저 그 사랑을 입은 의인들은 그들에게 영적인 사랑을 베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을 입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어떠한 사랑을 입은 자들이에요. 성경이 말씀하는 사랑은 진리의 사랑입니다. 복음의 사랑입니다. 영적인 사랑입니다. 그 어떠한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3장 1절에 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베푸사 우리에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푼 사랑은 육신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옷 입혀주고 뭐 나그네 됐을 때 집에 들여서 재워주고, 병들었을 때 가서 그냥 돌봐주고 안수기도해서 일으켜주고, 또 옥에 갇혔을 때 영치금 넣어주고 <laughs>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그걸 육신적인 사랑이래요. 육신적인 사랑, 물질적인 사랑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사랑 입혀주신 분 아니죠. 오히려 그런 사랑을 원하고 갔을 때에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에게 맡겨놓고 너는 나를 따르라. 가서 내 가족을 먼저 돌보고 그들을 잘 돌본 다음에 내가 따르겠습니다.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에게 맡겨놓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했어요. 그럼 이런 그 육신적인 사랑은 전혀 필요 없는 거냐? 그렇지는 않죠. 육신적인 사랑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제3세계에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허덕이고 그러고 막 계속해서 우리 동역자들이 찡찡거립니다. 마음이 저도 아파요. 파키스탄의 그 진흙 부록 공장에 그 어린이들 먹을 게 없어가지고 어려서부터 공장에 나가요. 마음이 아파요. 필요하면 또 도와줘야 되는데 우리 한계가 있어요. 능력의 한계. 능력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좀 능력이 있으면 그런 것도 도와주면서, 그렇지만은 육신적으로 그들을 돌보는 것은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그렇게 돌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사랑, 구원의 사랑, 영생을 선물로 얻는 가장 귀한 사랑을 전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적인 사랑과 영적인 사랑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지금 양과 염소에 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자비는 영적인 자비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자비는 거듭난 자들만 행할 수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가장 적은 자들이 헐벗었을 때에, 굶주렸을 때에, 병들었을 때에, 나그네 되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영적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을 영적인 눈으로 보면 그들은 지금 굶주렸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먹고 싶어도 어디 가서 얻을 데가 없어요. 영의 말씀, 영의 양식에 굶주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영의, 그들의 생명이 소생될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생명의 복음을 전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들이 헐벗었을 때에, 목마를 때에, 그들에게 주님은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참된 양식이요 또 참된 음료로다 그랬는데, 이 복음을 말해요. 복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내 몸을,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응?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우리 주님이 물과 피로 임하셔서 행하신 그 사역이 모든 영혼들이 먹고서 영생을 얻게 하는 참된 양식이고 음료입니다. 그리고 죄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탄식하면서 하나님, 나는 이 세상에 가장 죄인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나온 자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줘서 그들이 먹고 마시고 생명을 얻게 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헐벗었을 때, 그들이 죄가 다 드러나서 모든 수치가 드러났을 때 하나님의 의의 옷으로, 복음에 충만한 의의 옷을 입혀줘서 그들이 모든 수치를 깨끗이 영원토록 가리게 해준다는 겁니다. 아담이 입었던 가죽 옷을 입혀준다는 겁니다. 그들이 병들었을 때 죄의 병에 신음하면서 날마다 회개 기도를 드리고 몸부림치지만 죄 문제 해결하고 못할 때에 그들에게 그 죄의 병이 단번에 낫는, 12해 동안에 혈우병을 앓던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믿음으로 붙잡았을 때 그 혈루근이 단번에 그친 것처럼 그 죄의 병이 단번에 낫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들이 옥에 갇혔을 때, 그들이 죄의 옥에 갇혀서 신음할 때에 진리의 복음을 전해줘서 그들이 죄의 옥에서 해방되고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거는 거듭난 의인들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진리의 복음으로 거듭난 의인들만 가장 적은 자들에게 그 영적인 사랑을 입혀서 그들을 영적으로 은혜와 축복을 받고 그들도 함께 영생의 천국에 들어가게 해준다는 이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물질적이고 육신적인 그런 사랑과 재정적인 사랑과 영적인 사랑을 구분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에 와서 헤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그러지만 물질적이고 희생적인 육신적인 사랑도 많이 해야만 주님이 오셨을 때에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우리를 영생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얘기인가 보다. 이게 또 확신이 없는 게 다른 데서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해놓고 또 이런 말씀에 와서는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게 이 뜻인가? 이렇게 혼돈이 돼서 저들은 혼돈 가운데 있습니다. 거듭나지 못한 자들은 이 창세기 1장 이전에 땅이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에 있다. 공허하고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에 있다는 그 말씀대로 혼돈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죄가 흑암이 가득 덮고 있습니다. 거듭나지 못한 자들. 그러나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거듭난 의인들은 밝히 봅니다. 오직 의인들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랑을 행하고 마지막 때 주님께로부터 칭찬을 받고 영생에 들어가는구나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듭난 의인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값없이 거듭나게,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죄사함 받고 의인들이 됐습니다. 천국에 우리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드려주신 한 영원한 제사를 믿어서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 진리의 복음, 성경대로의 복음 믿어서 거듭난 의인들은 남은 생애를 이 사랑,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 그것을 전파하면서 섬기면서 산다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어떤 자들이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있나, 어떤 자들이 지금 가장 낮은 자가 돼서 너희 가운데 가장 적은 자가 돼서 구원을 애타게 갈구하고 있나, 우리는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구원을 베풀고 싶어도 하나님의 선물을 주고 싶어도 거절합니다. 어땠어요? 바리새인들이 어땠어요? 안 됐다니까. 난 충분히 의로워요. 기독교인들은 그 알량하게 뭐 조금 선을 베풀고 자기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우리가 의인돼서 영생을 누리는 것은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오직 믿음으로 받아서 죄사함 받고 의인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의인들은 그 사랑이 감사해서 남은 생애를 그 사랑, 진리의 그 사랑, 복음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면서 삽니다. 우리는 이 44절의 말씀처럼 거듭나지 못한 죄인들의 그 항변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44절 말씀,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거듭나지 못한 기독죄인들은 자기들이 늘 뭔가 이게 부족한 줄 알기 때문에 이런 데 힘씁니다. 이런 데 막 손발이를 하도록 애씁니다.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우리 돌아가셨지만 캘거다의 성녀 마더 데레사. 마더 데레사의 우리 생적을 봅시다. 그는 정말 처녀로 인도에 들어가서 평생을 그 hospice ministry라고 그래서 그 임종사역, 길거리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데려다가 그 기저귀 갈아주고 목욕시켜주고 죽 먹이고 돌보고, 이 말씀 그대로 정말 주린 자들을 먹이고 입히고 돌보고, 그래서 그들이 편안한 임종을 맞도록 하는데 자기 생명을 다 드렸고 그 봉사자들이 수없는 봉사자들이 함께 일했어요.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면 그런 분들은 이 말씀을 충성스럽게 따른 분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뜻은 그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진리의 사랑인 하나님 사랑을 전해줘서 그들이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게 해줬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육신적인 사랑도 참 귀한 겁니다만 하나님 앞에서는 거기서 끝난다. 육신적인 사랑에서 육신적인 자비에서 끝난다고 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돌봐서 정신이 좀 돌아오거든 복음을 전했어야 되는 거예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겁니다. 어르신 마음에 죄가 있지요. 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아들을 통해서 그 모든 죄를 다 없애주셨는지를 그 물과 피의 복음을 또 전해서 그들이 그 복음 믿고 정말로 평안하게 천국에 안식에 들게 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육신적인 사랑에 그쳤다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들은 평생을 이렇게 육신적인 사랑에 들인 사람들 많이 있어요. 많습니다. 전설적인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그들을 흠모합니다. 그들 갖다 대면 뭐 껌뻑 죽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뜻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육신적으로도 돌봐야 됩니다. 돌봐야 될 분들은 돌봐야 되지만 궁극적인 우리의 목적은 그들을 진리의 사랑으로 복음의 사랑으로, 구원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죄사함을 받게 해서 그들도 의인이 돼서 천국 영생에 함께 가게 하는 그것입니다. 오늘 양과 염소의 비유에 보면 하나님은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모든 사람을 둘로 쫙 나눈다는, 뭘로? 죄인과 의인으로. 죄인은 아무리 자기가 선행을 많이 했어도 마음에 죄사함 받지 못한 죄인은 영벌로 마귀와 그 종들과 함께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고, 누가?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직까지 죄가 있는, 마음에 죄가 있는 기독교인들은 염소무리라고 생각하시고, 생각이 아니라 깨닫고 나는 지옥 가는구나 깨닫고 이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하나님의 사랑, 구원의 사랑을 믿어서 영생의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 관한 엄청난 오해를 단번에 벗어버리고, 아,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는 그 사랑은, 그 자비는 구원의 사랑이고 또 진리의 사랑이구나. 그 사랑을 입어야만 되겠구나 하고 십자가의 피만의 복음, 반쪽짜리 복음을 벗어버리고 아무리 믿어도 죄의 자리를 벗어날 수 없는 그 반쪽짜리 복음, 가짜 복음을 벗어버리고 진리의 복음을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